아, 드디어 만렙인가? 죽어! 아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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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아, 와, 몇 시간, 시간으로 따지면요, 거의 한 20시간 한 것 같은데? 어디로 가서 해야 돼? 아, 얘가 물방울 사는데요? 이거 어떻게 써요? 여러분들? 여기요? 야, 이거 어차피 둘이 못 잡잖아. 한번 쳐볼게. 뭐야? 너 혼자 잡아봐. 너 혼자 못 잡냐? 해봐. 네 최선을 다해봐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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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 이거? 오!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! 오! 야, 나 이거 대지면 구슬 없어지잖아. 잠깐만. 야. 해치웠나?
뭐지?
오, 해치웠다. 네, 뭐 좋은 거예요? 아, 그냥 스킨이라고? 근데 스킨인데 잘 안 떠가지고 이제 좀 희귀한 거라고? 아, 0.7%? 어떻게 뭐가 떴대요? <laughs> 초심자의 행운인가? 이렇게 끼고 있어야 상점이 열린다는 거야? 각성 상점이? 그런 거예요? 야, 떴다. <laughs> 야, 레드눈 나간다. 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이거 가만히 서가지고 이거 두 개만 오지게 누르면 되는데요? 아니, 이거 마그마가 천상. 아니, 이게 내 나를 위한 스킬이었는데? 야, 얘, 엠만지 떠야 되는 거 아니냐? 야, 어딨어? 안 보여.
어딨어요? 아니, 야, 이거
태초 마을이야.
끝났나요? 안 끝났지? 아, 안 보여. 칼 나와서 줬으면 야, 깔끔하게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칼이나 좀 나와줘라. 아, 진짜로. 아, 제발 진짜 칼 나와줘라. 이거 맞아? 왜요? 동시에 두 개 다 떴다고? 잠깐만요. 뭐가 떴다? <laughs> 예? 무라사마. 어? 그네? 원래 두 개 잘 떠요? 동시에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원래 잘 뜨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, 그 정도야? 주작이라고? 아, 이거 헬소드가 M하고 이거 두 개 동시에 뜬 게 그렇게 희귀한 거예요? <laughs> 시작한 지 이제 3일차인데? 진짜? 그 정도야? <laughs> 야, 나 오늘 방송 지금 5시간 55분째인데, 야, 이렇게 또 마지막에 행운이 찾아온 건가? 좀 고생했다고 이 정도면 운영자가 상 준 거 아니에요? 아, 어떻게 또 이렇게 잘 됐네요. 야, 근데 이거 마그마가 내 체질이 맞는 것 같아. 아무튼 뭐 대부분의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두 개 뜬 거는 처음 본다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체감이 안 오지만 오늘 조금 좋은 경험을 한 것 같네요. 무라사마인가 그거라고? 요, 근데 멋있다. 와, 이 칼이 각성이 된다는 거죠. 개쩌는데? 다른 거 껴볼까? 얘가 엠마. 오, 뭐야? 오, 아, 이게 그거구나. 야, 근데 왜 검주제 왜 이렇게 화려해? <laughs> 거의 이거 열매 스킬급인데? 아, 야, 이런 거를 내가 동시에 두 개를 얻었다고? 얘를 각성해서 써야 좋다고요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오늘 이렇게 킹피스 3일차 방송 진행을 했는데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역시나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검을 한 번에 두 개를 띄웠는데 대부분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처음 봤다 그러더라고요. 조금 기분이 좋고 너무 뿌듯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끝!